우당탕탕 캠핑하는 날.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는 여름이에요. 태연이는 무더운 여름이 정말 싫어요. 그래서 맨날 집안에서만 뒹굴뒹굴 놀지요. 방금 빙수 먹고 또 아이스크림이니? 찬 거 그렇게 많이 먹으면 배탈 나. 엄마는 그런 태연이가 걱정이에요. 엄마가 뭐라고 한 걸까요? 휴일이면 긴 의자에서 쿨쿨 잠만 자던 아빠가 웬일인지 캠핑을 가재요. 처음으로 단둘이 떠나는 여행이에요. 그런데 고속도로에 차가 왜 이리 많은 걸까요? 휴게소에 차를 세우자마자 태연이가 쌩하니 화장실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이 일을 어쩌면 좋아요? 시원하게 볼일을 보고 나왔는데 아빠 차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있었구나. 얼마나 찾았다고. 때마침 아빠가 태연이를 발견했어요. 엉엉.
다음부턴 꼭 아빠랑 같이 갈래요. 드디어 계곡이다!
아빠와 태연이는 텐트를 치기 시작했어요. 태연아, 여기서 아빠랑 같이 잘 생각하니 신나지 않니? 그때 지나가던 아저씨가 말참견을 했어요. 계곡 옆에 텐트 치는 건 위험합니다. 밤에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으니까요. 그대로 짐을 싸 근처 캠핑장으로 갔어요. 하지만 그늘에는 텐트 자리가 없었지요. 할 수 없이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곳에 자리를 잡았답니다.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덥고 뜨거웠어요.
아빠, 어지러워요.
태연이가 갑자기 털썩 주저앉았지요. 이런, 너무 오래 햇볕을 쬐었나 보다. 아빠는 태연이를 시원한 곳으로 옮기고 차가운 얼음물로 계속 닦아주었어요. 이제 좀 괜찮니? 그래도 조금 더 쉬고 있어. 뚝딱뚝딱, 뚝딱뚝딱. 아빠는 혼자서 텐트를 완성했지요.
이제 계곡에 가서 물놀이해요.
시원한 물줄기를 보자마자 태연이는 첨벙 뛰어들려고 했어요. 그런데 한 아이가 갑자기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어프, 어프, 도와주세요.
갑자기 물에 들어가면 저렇게 쥐가 날 수 있어. 그래서 준비 운동부터 하는 거란다. 아빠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지요. 준비 운동을 마친 태연이는 아빠랑 신나게 물놀이를 했어요. 집에서 게임하는 것보다 100배는 즐거웠지요. 너무 신이 난 나머지 바위 위를 껑충껑충 뛰어가다 그만 우당탕탕 미끄러지고 말았답니다.
엉엉, 아파요, 아빠.
저런, 무릎에서 피가 나네. 아빠는 태연이를 업고 텐트로 돌아왔어요. 그러고 보니 우리 태연이 얼굴이 군고구마처럼 익었네. 아빠는 무릎에도 얼굴에도 약을 발라주었지요. 그러는 사이 날이 어둑어둑해졌어요. 배고프지? 아빠가 밥 해줄까? 아빠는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어 주었지요. 태연이는 순식간에 모두 먹어치웠답니다. 처음 먹어보는 아빠표 볶음밥이었거든요.
아, 잘 먹었다. 다시 물놀이 갈까요?
해가 지면 위험해. 내일 놀자꾸나. 태연이와 아빠가 나란히 하늘을 보며 누웠어요. 밤하늘에는 별들이 가득 떠 있었지요. 오늘 많이 힘들었지?
그래도 아빠랑 여행 오니 참 좋아요.
아빠는 여름 별자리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태연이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스르르 잠이 들었지요.